안녕하세요. 엠씨 땜빵입니다. 오늘 제가 목소리가 좀 어렵습니다. 감기 걸렸거든요. 아, 오늘은 무료 퀴즈로 했어요. 계속 유료 퀴즈를 하니까 하트 없으신 분들도 많고, 어, 그래서 하트 없이 들어오신 분들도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무료 퀴즈를 하다가 제가 좀 금액을 키워가지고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또 세게 한번 가보자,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무료 퀴즈 가다가 유료 퀴즈 가다가 뭐 이렇게 그 하트 좀 쌓이신 분이 많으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감사드립니다. 그 땡방 라이브 하면서 어, 저도 좀 요령이 생겨서 이제 실수를 좀 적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만큼 이렇게 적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님, 따뜻한 쌍화차 한 잔 드세요. 감기에 좋아요. 네, 지금 따뜻한 물 한 잔 먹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감기 안 걸리셨어요? 감기가 요즘 굉장히 심하던데요. 그렇죠? 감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 직원들도 많이 걸렸더라고요. 아, 요즘은 연말인데 저희 땡기지 플러스를 가지고 이벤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연락이 오세요. 그래가지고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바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고치는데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무료라서 오늘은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커피 쿠폰 어떻게 드리냐면, 오늘은 동의올 게임이 두 개밖에 없어요. 퀴즈가 다섯 개예요. 그리고 동의올 게임 두 개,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제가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건강 잘 챙기세요. 예, 건강 잘 챙기고 있고요. 사실은 이렇게 그 감기 걸리는 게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방법이지 않을까? 옛날 전통적인 방법으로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고무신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릴 때 고무신 많이 신었었는데요. 그리고 새 고무신 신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고, 이렇게 뭐, 그 시골에서 낯질 같은 거 하다가 고무신 앞에 베고 그러면 기분 되게 안 좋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고무신을 주제로 거꾸로 퀴즈하고 퀴즈, 주관식 이렇게 있는데 다섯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동의어 퀴즈 두 개, 퀴즈 다섯 개 이렇게 됩니다. 대전 화이팅 투님 검정 고무신 기억나시죠? 이게 칼라가 여러 개 되더라고요. 검정 고무신, 흰 고무신, 그리고 어, 노란 고무신이 있는데 노란 고무신은 노래도 있어요. 노래. 근데 노래가 굉장히 찾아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아, 노란 고무신은 아동용 고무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고무신과 관련된 퀴즈로 준비했으니까 잘 풀어보세요. 뭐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그것도 되고요. 그래서 동의올이 두 개니까 두 분, 그 다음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그 유료무료 가리지 않고 다 무료겠지요. 거기에서 다섯 분을 어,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꾸로 퀴즈 드립니다. 자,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거꾸로 퀴즈입니다. 고무신은 서민이 애용하던 집시 모양으로 찍어낸 통고무 신발이다. 맞으면 X, 틀리면 O 이렇게 누르셔야 됩니다. 집신 모양으로 찍어낸 통고무 신발이다. 집신 신어보셨나요? 집신? 와, 답을 다, 다 하셨어요. 다. 저, 전체가 답을 하셨고요. <clears throat> 그, 틀리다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맞다 칠십일 점 사 퍼센트 나왔어요. 어, 에스에스님, 가죽신인 거 어떻게 하셨죠? 가죽신? 아, 대전 화이팅투님, 땡방님 게시판 글쓰기 기능 권한이 안 된다고 합니다. 게시판 체-, 체크해 주세요. 끝나고, 네. 저희 개발자들하고 또 바로 통화를 해봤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희 담당 개발자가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 이게 이렇답니다. 그, 홈에서, 홈이 있잖아요. 처음에 홈에서 땡방 라이브 들어가서 글을 쓰면 안 되고, 그 캠프로 들어가서 땡방 라이브 들어가서 글 쓰면 또 된대요. 근데 이게 하여튼 개발자 실수이긴 하겠죠. 이게 개발자가 앱을 업데이트하고 구글에서 받아들여지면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면 이제 문제가 해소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 어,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안내 늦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에스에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가죽신입니다. 고무신은 말 그대로 고무로 된 신발이고, 다만 고무를 재료로 만들어진 모든 신발 중에서도 특히 전통 가죽신, 그러니까 그 상류층이 신던 가죽신이에요. 그 가죽신 모양으로 찍어낸 통고무 신발만을 일컫는 표현이다. 어, 나무위키에서 가져왔습니다. 에스에스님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점수를 삼십 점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엔 좀 짧아요. 십칠 초 거꾸로 퀴즈입니다. 거꾸로 퀴즈고요. 처음 하셨죠? 대전 화이팅 투님 와우 그러셨는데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자, 문제 가겠습니다.
Three, two, one,
거꾸로 퀴즈입니다. 일제시대 순종 황제는 고무신 광고의 소재로 활용이 되었다. 맞으면 O, 아, 맞으면 X, 틀리면 O. 눌러주세요. 와, 백 퍼센트 입력하셨어요. O냐 X냐? 아니다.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맞다. 칠십사 점 육 퍼센트. 예, 맞고요. 점수. <clears throat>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우리나라에 고무신이 널리 유통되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그중에 최대의 고무신 제작회사였던 대륙고무에서는 아, 순종 황제가 신어보고 편하게 여겼다라는 식의 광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대륙고무는, 어, 뭐 저기 그 자료에 의하면 친일파가, 친일파였던 어떤 그 사람의 소유의 기업이었다고 그래요. 세븐 오공이사님, 어, 처음 뵙는 아이디인데요. 나, 나 자꾸 반대로 갈까? 어, 반대로. 고종, 예, 순종. 네, 순종 황제.
마지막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익명님, 유튜브에서 참여할 수 있나요? 유튜브는 그냥 볼 수만 있고요. 유튜브 공개가 안 됩니다. 거의 미공개로 돼 있고, 우리 땡기지 플러스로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저희가 땡방 라이브나 땡그리에 올라가는 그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들은 방송이 끝난 다음에 편집해서 올리는 거고요. 그래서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생방송 중이 아니기 때문에요. 오로지 그 땡기지 플러스에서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레드로드님, 다 틀렸구만. 어, 다 틀리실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삼십 점씩이니까 이따가 삼백 점이 달린 동률 게임 있으니까요. 너무, 어, 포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점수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가보겠습니다. 이거 문제 이미지 나가거든요. 이미지 딱 보고 그 이미지에서 힌트를 얻으시면 돼요. 자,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이고 이십구 초 드리겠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Three, two, one,
주관식 문제입니다. 여자 고무신, 한복 고무신이라고 불리는 이 고무신의 명칭은 꽃고무신 아니에요. 꽃고무신. 네, 꽃이 그려져 있어서 꽃고무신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생긴 고무신의 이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답변을 잘 못하고 계세요. 답변 얼른 하세요. 와, 이거 여기서 많이 갈리겠는데요? 막 이렇게 꽃신, 꽃가신, 코고무신, 버선, 꽃가신, 꽃고무신, 꽃고무신 아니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꽃고무신, 남악, 덧신, 덧, 남악신, 덕신, 아, 이렇게 막 나왔네요. 그럼 이제 꽃신이 가장 많이 나왔는데, 꽃고무신이라고, <laughs> 꽃고무신이 아니라고 제가 그 했거든요. 이거 저는 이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어서 혹시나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냈습니다. 옛날에 이거는 그, 그 좀 뭐라고 하지? 시집 가신 분들만 이렇게 신고 다녀서 그 성인이신 여성분들만 신고 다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구 점 팔 퍼센트 대박? 꽃가신? <laughs> 꽃가신 아니에요. <laughs> 꽃가신 아니에요. 자, 채점하겠습니다. 코 고무신입니다. 코가 나왔다고 해서 이것도 그 뭐라고 하지? 그 옛날 전통 가죽 여성 그 상류층 부인들이 신던 그 가죽 신발 그걸 그대로 본따 가지고 만든 거라고 합니다. 네, 점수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딱 네 분 맞추셨어요. 네 분. 그리고 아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 아시는 분, 이거 맞추신 분 자, 자수하세요. 자수. 맞춘 분 자수하세요. 어떤 분이신지 굉장히 스마트하신 분이세요. 이걸 아시다니. 오, 말랑복수님, 오, 저요? 이렇게 했어요. 자자자님, 자수. 오, 그러시구나. <laughs> 연령이? 그, 말랑복수님 연령이 그, 잠깐만요. 아, 자, 이걸 맞추네요. 허허, 자자자님께서 이렇게 하셨네요. 어, 옛날에 할머니, 저희 할머니도 많이 신으셨어요. 고무신. 자, 그러면 재밌다. 마지막에도 제가 그 주관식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 문제는 어, 예, 정답자 중에 한 분을 추첨해가지고 커피 쿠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거꾸로 퀴즈예요. 또 가겠습니다. 문제. 자자자님, 십 대 혼자서 하는 중이에요. 크크크크. 문제 어려운가요? 이번엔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거꾸로 퀴즈입니다. 고무신 거꾸로 신는다. 이 뜻은 일 번 바람 핀다, 이 번 잠수 탄다. 거꾸로입니다. 거꾸로. 거꾸로예요. 주의하시고 눌러주세요. 잔디님 왜 유유예요? <clears throat> 잔디님 거꾸로. 아, 거꾸로죠. 자, 바람 핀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잠수 탄다 칠십칠 점 오 퍼센트예요. 이렇게 선택하셨어요. 이거 남녀가 좀 차이가 있을까? 궁금하네요. <laughs> 남녀 차이가. 남녀 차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아, 레드로드님 거꾸로, 거꾸로인데 못 살겠네요. 거꾸로, 예, 맞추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잠수 탄다입니다. 바람을 피다가 급하게 고무신을 거꾸로 신고 도망가는 데서 유래한 관용적 표현으로 고무신 거꾸로 신는다라는 말이 있답니다. 이것이 바람 핀다는 의미로 고정되어서 연인 관계에서도, 어, 꼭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마라. 그렇게 군대 갈 때 보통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렇게 통용되는 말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레드로즈님 적응하시면 잘 풀게 될 수 있습니다. 뭐 문제 내는 사람도 가끔 헷갈리고 그렇습니다. 종료하고요. 그 다음에 똑바로 퀴즈 드릴게요. 똑바로 퀴즈 드립니다. 아주 쉽습니다. <clears throat> 똑바로 퀴즈입니다. 다음 중 고무신 생산부터 시작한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가 아닌 신발은 일 번 르카프, 이 번 아디다스, 삼 번 프로스펙스. 이건 똑바로예요. 화승, 화승 르카프, 에스에스님, 네. 그쵸? 이건 국적만 알아도 되죠, 뭐, 사실은. 르카프 칠 점 일 퍼센트, 아디다스 팔십오 점 칠 퍼센트, 프로스펙스 칠 점 이 퍼센트. 이게 칠 점 이 퍼센트가요, 이렇게 나와서 꼭 한 명씩 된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양쪽으로 다섯 분씩 이렇게 배치가 되어 계시네요. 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구나. 자, 점수 드리겠습니다. 정, 정답은요, 아디다스인데요. 아디다스는 독일의 신발 제조사 브랜드이고, 르카프, 화승, 프로스펙스 국제그룹은 부산에서 고무신 생산으로 처음에 신발업을 시작을 했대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타이거 운동화라고 혹시 아세요? 그 범표 신발. 그것도 부산에서 그 고무신 생산으로 신발 산업을 시작을 해서 쭉 됐다가 지금은 지금 없죠. 없지만 그 타이거 신발, 타이거 운동화도 있습니다. 프로 월드컵, 프로스펙스. 행복마님. 네, 이거 저희 고등학교 다닐 때 굉장히 유행을 했는데 신발을 바꾸고 싶은데 이게 안, 그, 안 떨어진다고 해서 친구들이 신발을 찢었던 친구들도 있었어요. 프로스펙스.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바닥에 고무가 강한 타이어, 타이거. 어, 대전 화이팅팀. 아, 그런 추억을 다 갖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 점수 드렸고요. 자, 동의율 두 개 들어갑니다. 동의율 두 개. 여기서 한 분씩 정답자 중에 추첨을 해서 커피를 드리고요. 마지막 주관식 문제에서도 정답자 중에 커피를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의율 퀴즈 드립니다.
Three, two, one,
여름 한철 한 가지 고무신만 신어야 한다면 무슨 신발을 신으시겠습니까? 일 번 검정 고무신, 이 번 하얀 고무신, 삼 번 파란 고무신. 이게 노란 고무신은 아이들 거고요. 보라색 고무신, 빨간 고무신, 뭐 분홍 고무신도 있었더라고요. 굉장히 그 다채로운 색깔들을 가지고 고무신들이 판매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판매가 돼요. 지금도 오천 원에서 한 만 원 사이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과 동의율을 입력해 주세요. <clears throat> 대전 화이팅투님, 거꾸로 동의율 도전? 그건 뭐죠? 거꾸로 동의율 도전. 뭐 사실 여름 한철 이거 신고 뭐 회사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회사도 가고 놀러도 가고 계속 고무신만 신어야 한다. 그러면 그 저는 약간 하얀 고무신까지는 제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자자님, 일 번 삼십, 색깔이 밝으면 더 시원해지는 시각적 효과. 아, 그런 의미로요? 그럼 일 번이 더 많지 않을까요? 아, 익명님, 휴대폰 알람 안 꺼놨어요? 허허, 소리 났어요. 오늘 방송사고입니다. 저 지금 껐어요, 지금. 익명님, 일 번에 육십오 퍼센트. 아, 일 번이 검-, 검정 고무신 육십오 퍼센트. 자, 십 초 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육십오 퍼센트, 검정 고무신. 이거 청바지나, 뭐, 아니, 검정 고무신, 하얀 고무신은 괜찮을 것 같은데, 파란 고무신이 얼마일지 그게 궁금하네요. 자, 보겠습니다. 답변 보여주세요. 검정 고무신 이십삼 점 구 퍼센트, 하얀 고무신 사십삼 점 칠 퍼센트, 파란 고무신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오, 파란 고무신 굉장히 많아요. 대전 화이팅투님, 방송사고 매일 이벤트 삼 번에 이십일 퍼센트. 오, 그 정답 범위 안에 들어가고요. 익명님 어떻게 하셨길래 왕망하셨죠? 아까 익명님 쓰셨나? 안 쓰셨는데? 얼마나 쓰셨길래? <clears throat> 해질님, 저 삼백 점 기대 중. 뭐 쓰셨어요? 해질님은? 삼백 점이면 뭐 이거 아니에요? 검정 고무신 이십사 퍼센트? 이 번에 사십이 퍼센트. 오, 이 번에 사십삼. 거의 삼백 점이세요. 거의 삼백 점. 중간순위 보여줄 수 있나요, 자자자님? 어, 중간순위라. 이거 중간순위를 어떻게 하냐면, 어, 지금 동료일 걸 안 보여드리고 그 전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 거. 이 번에 육십, 육십 도 세븐, 세븐 오공이사님, 예, 육십 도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이 번에 사십삼, 오, 거의 만점인데요. 제가 그냥 그 다섯 번째 문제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됩니다.
어, 레오군주님이 다섯 개 중에 네 문제 맞췄어요. 그러니까 다섯 문제 다 맞추신 분은 없으신 거예요. 아까 그 폭탄 맞았잖아요. 코고무신에서. 이 번에 육십, 뭐, 이 번에 육십도 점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남녀 성비로 볼게요. 그 여성분들이 검정 고무신을 조금 더 좋아하시고 하얀 고무신 좋아하시고 파란 고무신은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네요. 저 소화 안 될 것 같은데 파란 고무신. 연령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는 십 대는 검정 고무신, 하얀 고무신만 입고 파란 고무신 신는 사람 없어요. 아우, 제가 그래도 십 대하고 이렇게 통하네요. 저 파란 신발 못 신어요. 이십 대는 예, 그 검정 고무신이 좀 적고, 네, 그렇습니다. 자, 보셨고요. 채점하고 점수 드리고 경품 또 드리겠습니다. 경품은 한 명에서 정답자 중에 경품 추첨했습니다. 자수하세요. 대전 화이팅투님, 뭐 파란 고무신이 있었나요? 기억 속. 아, 저 파란 고무신 본 적 있어요. 그래서 냈어요. 노란 고무신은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있는데 다 애기용 신발들. 네. 자자자님, <laughs> 십 대 고정 멤버. 어, 아까 십 대 몇 명인가 안 봤, 안 봤어요. 다시 보겠습니다. 이거 세 분인 것 같은데요, 십 대는? 오십 대는 오, 삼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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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대 있다가 몇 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기하네요. <clears throat> 해질님, 저도 십 대, 네, 이렇게 신고하셨고요. 자, 동의율 또 갑니다. 두 번째 동의율이에요.
Three, two, one,
동의율입니다. 정치인의 부정선거용 뇌물로 무엇이 더 효과적이었을까요? 막걸리, 고무신, 없다. 옛날에 고무신이 막걸리와 더불어서 그 부정선거용 뇌물로 이 위를 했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만큼 중요한 그 생필품이었다는 거죠. 정치인의 부정선거용 뇌물로 무엇이 더 효과적이었을까요? 의견을 선택하시고 동의율을 입력해 주세요. 그러니까 막 그 장에 가가지고 그 뭐죠? 그 고무신을 막 사가지고 아는 지인들한테 이렇게 주고 뿌리고 그랬나 봐요. 오십 대는 몇 명 들어왔나요? 신고 이렇게 이렇게 신고 안 되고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신고하면 또 세야 되잖아요. 자, 십 초 드리겠습니다. 정리해 주세요. <clears throat> 백 퍼센트 입력 다 하셨습니다. 자, 막걸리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고무신 사십육 점 오 퍼센트, 그 없다. 효과가 없을 것이다. 삼십이 퍼센트. 음, 그 막걸리는 남자분들한테 좀 효과적이었을 것 같고, 고무신은 남자분이나 여자분들한테 같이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 위는 고무신인가요? 고무신으로 엿 바꿔 먹기. 대전 화이팅 두님. 어, 고무신 가지고 엿 바꿔 먹어가지고 할머니한테 되게 혼난 뭐 이런 기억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할머니 고무신 아직 신을만한데 갖다 팔아가지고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자, 상세 보기 남, 나, 남성, 여성 이렇게 나눠보고요. 어, 여성분들이 의외로 막걸리하고 고무신 이게 효과가 컸을 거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남성분들은 효과가 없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 연령별, 연령별로 몇 분 들어오셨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연령별로도 보고, 연령별로 십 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명 들어왔고, 세 분 들어오셨고요. 그 다음에 이십 대는 일곱 분, 오십 대 궁금하시다겠죠? 오십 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홉 분 들어오셨어요. 아홉 분. 자자자님, 이런 어린 사람은 그저 경청하게 되는 옛날 이야기. 크크크. <laughs> 네. 그 요즘 막 핫한 얘기 하나 끄, 꺼낼게요. 이따가. 아, 채점하고 점수 드리고 또 경품도 사고 안 나게 정답자 중에서 한 분 추첨했습니다. 아까 자수 하셨나요? 삼 번에 이십이, 삼 번에 이십이. 이십이 점수 높은데요, 그 정도면. 자자자님 몇 번 하셨어요? 아, 핫한 얘기. 제가 이십삼 년도에 나온 글을, 그래서 문제를, 마지막 문제를 끄집어냈습니다. 예, 근데 뭐, 라, 라떼 발언 같기도 한데요, 라떼 발언. 세븐 오공이사님, 나 탈락이다. 이따 추첨 하나 있어요. 마지막 문제 추첨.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양양푼치님 자수하셨고요. 자, 그럼 마지막 주관식이에요. 여기에서 정답 맞추신 분 중에 한 분 뽑아서 커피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다섯 글자고요. 한글로 띄어쓰기 없이 다 붙여서 쓰셔야 돼요. 그리고 뭐 시간은 제가 이십칠 초 드리겠습니다. 뭐 자신 있는 분들은 검색해 보셔도 되고요. 자, 문제 드립니다.
Three, two, one,
주관식입니다. 메이커 운동화를 갖지 못한 한을 풀기 위해 흰 고무신에 나이키 문양을 새긴, 새기고 신고 다녔던 그 고무신을 일컫는 말은 한글 다섯 글자. 이십삼 년도에 올라온 글을 가지고 제가, 네. 어, 그리고 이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실제로 지금 존재합니다. 답변을 많이 못 하신다. 큰일 났다. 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나이키 쓰신 분이 육십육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육 점 육 퍼센트는 이거 저기 나머지 다 육 점 육 퍼센트예요. 네. 왜냐면 답변하신 분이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서 한 분이 육 점 육 퍼센트예요. 육 점 칠 퍼센트. 자, 채점은요, 조선 나이키입니다. 부산광역시의 쇼핑몰을 운영하는 조선 나이키라는 회사도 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뭐 사람도 모집하고 그렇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아무튼 사람도 모집하고. 자사자님, 오, 갑자기 망한 느낌이. 근데 제가 볼 때는 조선 나이키도 그렇고 아까 그 코 고무신은 맞추신 분이 거의 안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조선 나이키 맞추신 분 자수 한번 해보세요. 몇 분 안 계신데. 아, 팔, 필수형. 아이고, 필수형님 아니시죠? 어, 처음 들어보네요. 조선 나이키? 그 조선 나이키 들어보신 분이 계실 텐데. 이 박사님, 저요. 홍보마님 자수. 해질님 다 자수하셨잖아요. 네. 에스에스님, 조선 나이 삼십삼, 키 백육십팔. 어, 그러시구나. 대전 화이팅투님, 조선 나이키 알고 있었는데 못 씀. 좀 시간이 좀 빨, 빠르게 지나갔네요. 자, 이렇게 됐고, 점수 드리고요. 그 다음에 경품을 정답자 중에 한 분 드리겠습니다. 시간 좀 늘려주시지. 이건 딱 생각나서 써야 돼요. 네, 문제가 어렵네요. 제가 봐도. 그리고 어려운 건 다 같이 어려운 거니까요. 다음에는 또 쉬운 문제는 다 쉬우니까 또 그렇고, 다음에는 제가 뭐 난이도 조절 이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했습니다. 자수 안 하시네요. 자수 하셔야 되는데, 그 자수 안 하면 제가 그냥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커피 쿠폰 세 분입니다. 낑깡님, 냥냥펀치님, 에스에스님 축하드립니다. 와우, 막 이런 그 동영상으로 있던데 다음에 효과음으로 한번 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적순위 다섯 분 드립니다. 다섯 분. 자, 누적순위입니다. 이대로 가는 거예요. 저기 네 번째, 다섯 번째 공개해드립니다. 쭈루룩 돼가지고요. 네크라님, 사과드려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삼 위는요, 구수아님 축하드립니다. 리카님 축하드리고요. 오늘 대망의 일 위는 누굴까요? 궁금하네요. 레모네이드님께서 오늘 일 위를 하셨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레모네이드님, 리카님, 구수아님, 네크라님, 사과드려요님, 그리고 어, 당첨되신 낑깡님, 양양펀치님, 에스에스님 이렇게 총 여덟 분께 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유료가 될지 무료가 될지 모르지만 어, 내일 모레 목요일날 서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엠씨 땜빵이었습니다. 대전 화이팅팀님 아이디어 좋은 거 주셨는데요. 어, 추후 번외 퀴즈로 연령별 별도 동의어 퀴즈 하시면 좋을 듯. 어, 우리 개발자들하고 상의해서 이거 개발이 가능한지 먼저 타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장님 아저씨 빠이빠이요? 아저씨? <laughs> 알겠습니다. 자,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